오래전 군대에서 불렀던 군가가 생각이 났습니다. 제목은 아리랑 겨레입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밟아도 뿌리 뻗는 잔디풀처럼, 시들어도 다시 피는 무궁화처럼, 끈질기게 지켜온 아침의 나라, 옛날 옛적 조상들은 큰 나라 세웠지. 우리도 꿈을 키워 하나로 뭉쳐 힘세고 튼튼한 나라 만드세. 아리아리 아리랑 아리아리 아리랑 아리랑 가슴에 꽃을 피우세. 한매층 아리랑 민족의 그 가슴에 다시 꽃을 피운 민족이 우리 민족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어쩌면 우리 민족과 매우 비슷한 것 같습니다. 밟아도 뿌리 뻗는 잔디풀처럼, 시들어도 다시 피어나는 무궁화처럼 말입니다. 다시 본문을 봅니다. 75명으로 시작한 애굽 시대, 이스라엘의 기원이 참혹했던 것처럼 우리의 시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태어날 때 영적으로 피투성이 상태였습니다. 아무리 의료가 발달하고 손길이 닿아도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손길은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죽음의 들판에 버려진 들풀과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피투성이가 되더라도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로 밟아도 뿌리 뻗는 잔디풀처럼 다시 힘을 얻어 일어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